안녕하세요. 일요시사TV 아나운서 김소장입니다. 아동 성범죄로 십이 년의 복역을 마치고 출소한 조두순의 집 앞에 약 백오십여 명의 인파가 몰려 진풍경을 연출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사람들과 유튜버, 비제이들로 조두순 거주지의 인근 주민들은 곤욕을 치르고 있는데요. 욕설과 고성방가는 기본, 밤낮을 가리지 않는 자동차의 오토바이 경적에 주민들은 밤잠을 설쳐야 했습니다. 십사 일 기준 접수된 주민 불편 신고만 백여 건에 공무집행방해도 여덟 건이나 됩니다. 경찰 통제에 불응하거나 주거 침입을 시도하다가 체포되는 등 일부 사람들과 경찰 간의 충돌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폭행 사건까지 벌어졌는데요. 이들의 도가 지나친 행동에 온라인에서도 눈살을 찌푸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의 얼굴을 잊지 말자는 취지로 조두순의 얼굴이 프린팅된 후드티 제작까지. 인근 주민으로 보이는 한 남성은 비제이와 유튜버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방송하는 사람들, 당신들 십이 년 전에 뭐 했어요? 왜 이제 와서 이래? 십이 년 전에 선고받고 그랬을 때 당신들 피해자 가족들이 법원에서 피켓 들고 할 때 당신들은 뭐 했는데? 이제 와서 이런다고? 당신들 후원자 수 늘리고 구독자 수 늘리고 별풍선 그거라고 이거 아니야 당신들?
Triple kill. 승리.
이어 인근 주민들은 소음과 고성방가가 없는 평화 시위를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조두순을 향한 분노는 우리 모두가 공감할 겁니다. 하지만 그 분노가 또 다른 피해자를 만드는 건 아닌지, 개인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함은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십삼 일 윤미향 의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 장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사진 속에는 윤 의원을 포함한 여섯 명의 사람이 와인잔을 들고 있는 모습인데요. 특히 이날 윤미향 의원실에서는 코로나 확진자 급증으로 인한 모임 자제를 권고하는 게시글을 올렸던 바 있어 논란은 더욱 가중됐습니다. 결국 윤 의원은 해당 게시물을 삭제하고 사과문을 게시했죠. 사과문을 통해 십이월 칠일 월요일은 길원옥 할머니의 아흔네 번째 생신이었다며 현재 연락이 닿지 않아 만나뵐 길이 없어서 축하 인사도 전하지 못했다며 지인들과의 식사 자리에서 안타까움과 그리움을 나눈다는 것이 사려 깊지 못한 행동이 되었다면서도 큐알코드 및 열체크 등의 방역 지침을 준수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길할머니는 천구백이십팔 년 시월생으로 올해 아흔두 살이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십구일에 열린 길할머니의 생신잔치의 기념사진을 보면 분명 아흔한 번째 생신이라고 적힌 현수막이 있는데 말이죠. 와인 모임에 마스크 착용은 고사하고 몇 번째 생신인지도 모르면서 당사자조차 없는 생일 파티라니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모습입니다. 우연의 일치인지 윤 의원의 생일은 시월 이십삼일로, 올해 음력 시월 이십삼일은 공교롭게도 십이월 칠일이었습니다. 길할머니의 아흔두 번째 생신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세로브리핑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새로운 콘텐츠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